안녕하세요. 오늘은 제가 진짜 옛날에 샀었던 거 요, 요건데 이게 무슨 사이즈죠? 제 손보다 작은, 제 손이 좀 커요 근데. <laughs> 제 손보다 작은 요 사이즈. 이거 뭔 사이즈지? 정사각이거든요? 근데 이걸로 한번 오랜만에 해볼까 합니다. 진짜 작아서 너무 부담스럽게 작. 이거 붙여볼까 합니다. 여기 어디 거였지? 이거는 딩가마트 제품입니다. 너무 귀여운데 작아서 제가 못 쓰고 있다가 이런 것도 하나 붙여주고, 제가 그 여기다 풀밭 같은 거 하나 붙여주면 괜찮겠다. 이번에 이거 샀거든요. 음, 모모팝 제품 들판 연두. 귀엽다 되게. 되게 조그매서 귀여워요. 예쁘죠? 근데 제가 어떤 분이 그 제 다꾸방 투어 같은 거 해달라고 하셨었는데 제가 어 진짜 뭐 많은 거를 기대하실 것 같아서 저는 진짜 별거 없거든요. 그래서 고민이 되고 있어요. 진짜 이런 방을 원하시는 게 맞을까? 하는, 너무 별게 없어서 고민 중이에요. 할까 말까. 실망하시는 거 아니야? 이런 괜히. 그죠? 어떤 식으로 하든지 다른 유튜버님 것들도 좀 봤는데 진짜 많으시더라고요. 근데 저는 진짜 별게 없어서 고민되고 있어요. 불 앞에서 춤추기. 이런 스타일에 원하시는 게 아니라 좀 막 되게 용품들도 많아서 구경할 거 많고 약간 이런 걸 원하실 것 같은 고민하고 있어요. 그래도 괜찮으니 한번 해볼까요? 아니면 <laughs> 좀 나중에 채워서 해볼까요? 오늘은 좀 작은 스티커 날짜를 붙여야 될 것 같긴 합니다.
이날은 제가 뭘 했는지 기억이 안 나요. 뭐 했을까요, 저? 아, 돈가스 먹은 날인가? 이건 담배인가? 여기 것도 그림 진짜 이쁘잖아요. 근데 좀 사이즈가 작아서 아쉬웠었거든요. 근데 또 이렇게 하니까 괜찮네요. 그죠? 작은 데에 쓰니까. 저는 좀 다 큰 데다가만 썼었나? 이거 뜯는 거 좋아하시는 분이 있어서 제가 천천히 즐기시라고. 짜라란. <laughs> 이거 이제 앞으로 열심히 뜯어보려고요. <laughs> 이거 멜린팩토리 거. 아니, 어쩜 이렇게 사이즈도 잘 맞게 잘 샀나. 이거 초록색도 한번 써볼게요. 이렇게 해서 오늘 다꾸 다 해줬고 다이어리에 넣어볼게요. 이렇게 해서 오늘 다꾸 끝! 안녕하세요. 오늘 이거 쪼람지 절약 로, 조, 절약 요정 로즈 요거 써볼게요. 요것도 작아가지고 제가 못 쓰고 있었었는데 오늘 마트에 요거 써볼까요? 귀여워.
저희가 요즘 생활비를 아껴 쓰려고 노력하고 있거든요. 예쁘다. 근데 진짜 돈 아껴 쓰는 게 진짜 어려운 것 같아요. 저희는 요즘 집에서 맥주 먹고 하, 맥주 먹고 소주 먹고 하면은 그 병도 편의점에서 백 원으로 바꿔가지고 그것도 모으고 있고 다양하게 <laughs> 돈을 아껴 쓰려고 하는데, 근데 진짜 숨만 쉬어도 나가는 돈 있잖아요. 관리비라든지 뭐 이런 것들, 대출금. 되게 조그만 친구죠. 이것 봐. <laughs> 옷이랑 가방을 사지 않는다. X. 조금 심심한데? 요거 붙여줄게요. 왜 붙이냐면 저희가 제일 먼저 줄이는 게 지금 식대거든요. 그래서 외식을 지금 요즘에는 거의 안 하고 있어요. 그래서 밥 먹는 스티커가 몇 장 안 남아있길래 짜잔! 이거 만두인데 잘 안 보일 것 같아서 그냥 패스. 여러분들은 절약하려고 어떤 노력을 하시고 계시나요? 저는 요즘 거의 사는 게 다꾸 스티커들이랑 다꾸 용품만 사는 것 같아요. 근데 사실 다꾸가 이렇게 막 돈이 아예 안 드는 취미는 아니다 보니 어쩔 수 없어. 이제는 요즘에 좀 많이 샀거든요. 그래서 당분간 쇼금을 작은 스티커가 엄청 많아요. 진짜 이 음료수 커피 진짜 이것도 은근 돈 많이 써. 진짜 택시. 택시 진짜 돈 많이 쓰죠. 택시랑 음료랑 군것질거리들 그런 걸로 돈 많이 쓰는 것 같아요. 진짜 완전 작아요. 파츠들이 다 붙인 것 같은데요. 짜라란. 요거 조금 붙여볼까요? 웰리팩토리 제품. 저 옛날에는 그 밖에서 사 먹는 돈이나 집에서 해 먹는 돈이 비슷했다고 생각했거든요. 근데 이제는 집에서 해 먹는 게 훨씬 싼 것 같아요. 여기에 요 구름들 색감이 비슷해서 일단 날짜를 붙여야겠다. 그냥 이십만 붙일까? 이십. 무지개도 어울릴까요? 여기는 요거. 저 이거 진짜 잘 쓰지 않아요? 전 작아, 작음해서 좋아요. 얇고. 일기 써볼게요. 이렇게 써줬고 다이어리에 넣어봐야겠죠? 이렇게 해서 오늘 다꾸 끝! 안녕! 안녕하세요. 오늘 썬캐츠 제품으로 해볼까 합니다. 오리 친구와 함께. 근데 깨가 오타가 났네요. 여기는 제대로 돼 있는데. 요거부터 붙여야겠죠.
이쁘다, 이쁘다. 이뻐, 오리 친구 위에 귀여워. 얘가 이 오리 친구를 엄청 귀엽게 보고 있어요. 여기 보면은 고양이 뒤에 오리 친구들이 이렇게 너무 귀엽지 않아요, 여기? 이거는 그건가? 권상우 그 비니? 전 이런 약간 쨍한 색감 너무 좋아요. 포인트 되는 느낌? 끝! 이거 이번에 산 건 희붕 보드마카 스티커 팩인데요. 빨간색이 어, 없구나. 빨간색이 없네. 검은색으로 해볼까? 프라이데이. 여기 희붕 거 제가 마테 엄청 사랑하잖아요. 그래서 이것도 사봤는데 칼선도 잘 들어가 있고 좋네요. 역시 희붕 최고. <laughs> 이십일 일. 요거를 붙일지 요거를 붙일지. 근데 요것도 이쁘지 않아요? 이거는 다이소 건데 괜찮은 것 같기도. 귀엽고 이것도 좀 써봐야겠어요. 조금 진하긴 해서 많이는 못 붙이겠다. 요거 붙여볼게요. 요거는 차일드후드 메모리 거. 빨간색도 섞어서 이렇게 했고 일기 좀 써볼게요. 일기 다 써줬고 넣어볼게요. 조금 짝이들이 아쉽나? 이렇게 해서 오늘 다꾸 끝! 안녕!